유모차도 메이커요. 쌍둥이요. 막 끌고 가면서 아이고 우리 새끼, 우리 아이고 이뻐라, 우리 딸, 우리 아들. 나도 이나성 쌍둥이인 줄 알았어. 근데 딱 열어봤더니 강아지 두 마리만 있어. 그러더니 딱 지나가다가 어떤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가 손잡고 지나가다, 아이고 어떡하다 개를 낳대야. 요즘은 개 낳는 시대야. 개 낳으면 안 되냐. 그걸 사람을 낳아야 돼. 그것도 어떤 때는 개만도 못해요. 개 요즘 뭐 솔직히 아프면 손해요. 아프면 병원 가면 의사가 없어. 그러니까 아프면 안 돼. 이게 많이 움직여. 그런데 개가 아프면 새벽 3시도 서울대학교 간다. 응급실 열려있어, 개병원은. 근데 사람 병원은 문 닫혀 있어 지금. 근데 우리 저 어머님 아버님이 아파가지고 전화하자뇨. 나 전화, 아야, 야 뭐냐 그러면, 아 왜 새벽에 전화했어요? 아파서 그런다. 나이 먹으면 다 아파요. 아침에 일어나서 병원 가봐요. 5만 원 보내주면 끝이요. 그러고 씻었어? 그게 아싸리 안 아프야 돼. 그러고 돈 있으면 물려주면 안 돼. 자식들 미리 물려주면 손해네. 숨 꼭 짜장 넘어갈 때까지 꼭 쥐고 있어. 그리고 나한테 써. 아니 자기 자신한테 쓰라 이 말이요. 나 그지한테 쓰지 말고 자기 자신한테 다 써. 쓰고 남은 거 있으면 물려주고 가라 이 말이요. 괜히 물려줬다가 예? 그 아프면 홀랑 요양병원이나 저기 요양병원에 갖다 보내버리면 고지, 요양원에 보내버리면 소용없어. 그런 게 항상 내 건 내가 잘 지켜야 돼. 그리고 내가 건강해야지 나한테 봉사를 해야지. 남한테 봉사 건강하면 소용없어. 내가 건강해야 너한테 봉사하는 거야. 그죠? 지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 그나마 우리 이왕이면 다음 치말하고 요즘 답답하잖여. 힘들고 어렵잖여. 소리도 못 질러. 층간의 소음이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말고 저 야야야 있어. 야야야 야야야. 이건 같이 소리 지르면 좋아. 제가 아니 뭐 잡수는 양반들 야야야 다 팀은 안 돼요. 조심해요. 다 생키고 돼요. 딱 먹고 지금 소주 한 잔 먹어. 그럼 아니 맥주 한 잔 드셔. 드시고 난 다음에 야야야 하면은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선창을 할 거예요. 야야야야야 다 같이 하면 다 같이 야야야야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속에 우라통 터지는 거, 화나는 거, 열받는 거, 짜증나는 거, 우울증, 스트레스 싹 풀리네. 알았죠? 가슴에 담아놓지 말어. 나만 손해요. 풀어버려. 알았죠? 럭셔리 오늘 머리살 많이 깎으시오? 신협 그 뭐지? 스타일 어? 이름이 뭐예요? 어? 뭐? 시네마? 테마!
아이씨, 세마? 세마. 아, 이제 맨날 알려줘도 까먹어. 애가 대가리가 치수가 좀 안 좋아. 나는 IQ는 별론데 EQ가 좋아. 그때 그때 순간 넘어가는데 테마, 아, 세마. 자, 세마 미용실 여기 신협에, 예, 거기 가면 잘 해놨어. 거기 장구도 치고 북도 치고 막 지금 요새 잘 나가더라고. 하여튼 뭐 일어나봐요, 사모님. 일어나봐. 아이, 저 우리 회장님 일어나봐. 일어나 인사만 해요. 그럼 많이 오라고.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세마 미용실 많이 사랑이죠. 하여튼 예, 아까 여기 넉셔리 춤추는 양반이 그 양반이 그 빠는 사람이요. 잘 빨어. 얼마나 잘 빠나. 진짜 빠는 걸 좋아하고. 어? 어? 아, 형님은 안 빨게 생겼어 보니까. 예, 그래요. 아, 춤만 잘 추면 돼. 뭐 사람이 뭐 빨고 안 빨고 뭔 필요 있어. 아, 수건을 잘 빤다고. 그 양반이. 하여튼 자, 야야야 한번 가볼라니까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예행 연습. 제가 먼저 할게. 야, 야야야야, 다 같이. 자, 잘했어. 요렇게 하면 돼. 야, 야야야야, 더 크게. 어이, 잘하네. 야, 야야야야, 신나게. 아, 잘했어. 이렇게 하면 돼. 야, 우울증 안 걸리겠네. 우리 저 <laughs> 오신 분들은 우울증 안 걸리겠어. 스트레스 안 쌓이겠어. 소리 질러서 내 뱉어야 돼. 어? 전화하라고? 왜? 아, 끝났어? 어, 끝났어? 아, 소리 크게 해도 된다고. <laughs> 우리 저쪽 명작축제 무대 감독님이 박수 한번 줘. 좀 크게 해도 된대. 자, 알았어, 알았어. 자, 야야야, 간다. 자, 음악 주세요. 이거 탬버린 없냐? <laughs> 내가 아까 간 거. 이, 자, 박수 줘. 박수 쳐. 좋다. 야, 야야야야, 다 같이. 잘한다. 야, 야야야야, 더 크게. 잘하신다. 야, 야야야야, 신나게. 잘하신다. 한 잔 술에 취한 몸이 두 잔 술에 홍군집으로 오늘 밤은 괜히 나도 한번 취하고 싶어. 소주에는 짬뽕, 생매주의 노가리 이왕이면 닭다리 잡고 뛰도 뛰도 가만히 별들처럼 모여 사는 소심한 너를 네온 사인 불빛 아래서 아하! 너를 사랑해. 너의 마음 불지를 거야. 오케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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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달궈줄 거야. 나를 믿어봐. 진짜 진짜 믿어봐. 이왕이면 확실히 불지를 거야. 입체 노래. 잘한다. 잘한다. 준비. 야야야야야, 다같이 오시고. 야야야야야, 더 크게. 야야야야야, 신나게. 좋아 좋아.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너도 나도 사연은 많아. 힘든 자리가 노래가 다 덤도야. 이번에는 진짜냐? 다음번에 진짜냐? 이왕이면 뜨겁게 달궈줄 사람. 칼날 같은 그 눈송이 앵두 같은 너의 입술 오색 등불 조명 아래서 너를 사랑해. 너의 마음 불지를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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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달궈줄 거야. 나를 믿어봐. 진짜 진짜 믿어봐. 당신만은 확실히 불지를 거야. 야야야야야, 다같이 소리 질러. 야야야야야, 다 크게 소리 질러요. 야야야야야, 신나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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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야, 잘한다.